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내 이름은 츠츠지. 이 이야기는 몇 년 전 고등학생 때 절친들과 오랜만에 만났을 때 있었던 일이다. 영화 너무 재밌었다, 그치? 맞아.
에트라가 드롭킥 넣는 장면 완전 감동적이었어. 나까지 왠지 힘이 들어가더라니까. 그나저나 배고프다. 우리 이제 점심 먹으러 갈까?
좋아. 뭐 먹지? 양식?
아, 근처에 괜찮은 양식집 있는데. 음, 근데 뭔가 고기류가 먹고 싶기도 하고.
아, 저...
뭐? 나 파스타는 어제 먹었단 말이야. 그리고 대낮부터 고기 먹긴 싫어. 그런 건 밤에 먹어야지.
그, 그래?
그럼 넌 뭐 먹고 싶은데? 음, 글쎄. 아! 해산물 어때?
어... 아자미, 그건 좀...
해산물 먹고 싶다고 생각했더니 딱히 다른 건 안 떠오르네. 괜찮지? 얼른 먹으러 가자.
음... 이때 아자미를 제외한 우리 넷은 해산물을 먹자는 제안에 쉽게 대답하지 못했다. 왜냐하면 카린이랑 유주리아는 갑각류 알레르기가 있어서 게랑 새우를 못 먹기 때문이다. 그걸 아자미도 알고 있을 텐데. 근데 카린이랑 유주리아는 알레르기 있잖아. 다 같이 먹긴 좀 그렇지 않을까?
뭐? 그게 뭐 어때서? 난 해산물 먹고 싶단 말이야. 다른 거 먹을 거면 난 집에 갈래. 어? 그, 그럼 스페인 음식점으로 갈까? 그래. 너무 좋다. 가자, 가자.
아, 아자미 갑자기 왜 저러지? 옛날엔 이런 고집 안 부렸는데. 내가 알고 있던 아자미와 지금의 아자미는 마치 다른 사람인 것 같았다. 그도 그럴게. 사실 나 좋아하는 사람 생겼어.
진짜? 대박! 누군데?
시반의 히이라기. 뭐? 그 도서부 위원 히이라기?
미쳤다! 완전 잘 어울려!
어, 아자미, 너도 히이라기를...
괜찮아. 난 그냥 동경하는 마음이었고 사귀고 싶다거나 뭐 그런 건 아니었으니까. 그리고 유주리아는 착하고 예뻐서 히이라기랑 더 잘 어울릴 것 같아.
아자미...
에이, 나 괜찮아. 표정 풀어. 그런 얼굴로 있으면 애들이 이상하게 생각할걸? 나도 유주리아 응원할 거라고. 그러니까, 응? 응.
내 기억 속의 아자미는 자기 감정을 억누르고서라도 친구의 행복을 빌어주는 정말 착한 애였다. 그런데 조금 전에 그 모습은... 저기, 츠츠지. 뭔가 아자미 오늘 좀 이상하지 않아? 저런 애 아니었잖아. 아, 역시 유리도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구나. 응, 그러게. 반년 전에 만났을 땐 괜찮았는데 갑자기 왜 저러지? 왠지 텐션도 좀 높은 것 같고. 혹시 질 나쁜 친구 사귀었나? 어, 나중에 무슨 일 있었는지 한번 물어볼까?
<laughs> 뭐 먹지? 아, 얘들아! 이 해산물 빠에야 맛있을 것 같지 않아? 딱 사, 오인분이네.
어, 어, 우리 셋이 먹기엔 너무 큰 것 같아. 술도 마실 거면 이 인분만 시켜도 될 것 같은데?
뭐? 우린 치킨 빠에야 이 인분 시킬게. 핀초스도 몇 개 주문할까?
그래, 그럼.
무슨 소리야!
아, 아자미, 갑자기 왜 큰 소리를 내고 그래?
우리 일 년 만에 만난 거잖아. 그러니까 같은 메뉴 시켜야지! 우리 새우 못 먹는 거 알잖아. 너 오늘 왜 이래? 지금까지 이런 적 없었으면서. 그치만 오늘은 특별한 날이잖아. 난 이날만 기다리면서 열심히 살아왔단 말이야. 오늘 너희랑 행복하게 놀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근데 왜 다른 걸 시키겠단 거야? 보통은 대충 눈치껏 다 같은 걸로 시키지 않아?
아, 아자미! 알겠어. 그럼 다 같이 치킨 빠에야 먹자.
싫어! 난 해산물 빠에야 먹고 싶어!
아자미, 앉아서 얘기하자. 진짜 왜 그러는 거야? 아까부터 좀 이상해.
이상한 건 너희들이지. 됐어. 짜증나. 나 집에 갈래. 일단 따라가 봐야겠지? 음,
소란 피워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나저나 아자미 진짜 무슨 일 있나? 예전엔 육수에 새우 들어가는지 아닌지도 먼저 물어봐줄 정도로 배려심 있는 애였는데. 아님 우리가 뭐 기분 상하게 했나?
혹시 고등학생 때 히이라기랑 유즈리아 일 때문에 아직 삐져있는 건가? 그치만 결국 그 둘 사귀지도 않았고 그걸 왜 이제 와서? 그것 때문이라면 카린한테 뭐라고 할 이유도 없는데. 갑자기 백팔십 도 변해버린 친구를 보고 큰 충격을 받았지만 왜 그렇게 됐는지 짐작조차 할 수 없었다. 그리고 친구들의 반응으로 봐선 그렇게 생각하는 건 나뿐만이 아니었던 것 같다. 그리고 얼마 뒤. 어?
츠츠지, 카린이랑 유즈리아랑은 앞으로 같이 놀지 말자. 기껏 시간 내서 다 같이 모인 건데 걔네가 분위기 파악 못해서 즐거운 시간 다 망쳤잖아. 심지어 걔네 사과도 안 하는 게 이상하지 않아?
아자미, 정말 왜 이러는 거야. 아자미는 그때 일을 반성하긴커녕 아직 마음에 담아두고 있는 것 같았다. 유리도 나랑 똑같은 메시지를 받았다고 했다. 그래서 우리는 아자미를 빼고 넷이서 만나 이야기를 나눠보기로 했다.
진짜 이상하다니까! 아자미는 그런 애가 아니잖아. 분명 무슨 이유가 있을 거야. 근데 직접 물어봐도 아무 일 없다는 말뿐이라.
그날 나도 집에 가서 아자미한테 뭐 잘못한 거 있었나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짚이는 게 없더라고. 나도야. 그게 원래 그의 성격이든지 아니면 진짜로 머리가 어떻게 된 거든지 둘 중 하나겠네.
머리가...
다시 얘기해보고 싶어도 그런 식으로 나오는 거 보니까 우리랑 아예 말을 안 할 것 같던데. 이대로 가다간 그냥 인연이 끊길 수도 있겠어.
응? 왜 그래? 얘들아, 얼른 아자미한테 연락해보자. 어? 왜? 어쩌면 아자미 곧 죽을지도 몰라. 뭐?
뭐?
그 후 급하게 아자미한테 연락해봤지만 연락이 되지 않아 아자미네 부모님께 사정을 설명해드리고 회사에서 강제로 끌고 나왔다.
아, 아니 뭐야! 어디로 데려가려는 건데?
아자미, 제발!
빨리 택시 타! 싫어! 나! 이거 놓으라고! <laughs>
이렇게 우리가 아자미를 데려간 곳은
아, 검사 결과가 나왔는데요. 전두엽에 탁구공만한 뇌종양이 있는 걸로 나오는군요. 언제 터져도 이상하지 않을 사이즈네요. 이대로 두면 생명이 위험해서 바로 긴급수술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아자미는 뇌종양 제거 수술을 받게 되었다.
설마 종양이 있었을 줄이야.
대체 왜 몰랐지?
역시 우리가 느낀 쎄한 느낌이 맞았다. 아자미의 성격이 변한 건 종양 때문에 뇌 조직이 압박되어 파괴됐기 때문이라고 한다. 그때 혹시 병이 아닐지 의심하지 않았더라면 아자미는 어느 순간 우리 곁을 떠났을지도 모른다.
종양 때문에 성격이 바뀔 수도 있구나. 그러게.
수술 잘 되면 좋겠다. 음. 다행히 수술은 무사히 끝났고 아자미는 얼마간 병원에서 안정을 취했다. 그로부터 몇 달 뒤.
진짜 너무 미안해. 에이, 괜찮다니까. 맞아, 종양 때문이었잖아. 그래도 너무 미안해서 뭐라고 사과를 해야 할지.
수술 후 아자미는 예전 모습으로 다시 돌아왔다.
사실 최근 반년간 기억이 거의 없어. 너희랑 영화 보러 갔던 것도 단편적으로만 생각나고. 그치만 집에 가서 생각해보니까 너희한테 되게 큰 잘못을 한 것 같아서 계속 사과하려고 했었는데 뭐라고 해야 될지 몰라서 정말 미안해.
미안하면 재활치료 잘 끝내고 또 같이 놀자.
그래, 이번엔 네가 가고 싶은 대로 가자.
그치만 무리하면 안 돼. 천천히 해도 된다고. 언제든지 시간 낼게. 얘들아, 고마워. 정말 고마워.
그 뒤로 또 얼마간 시간이 흘러 아자미가 퇴원하는 날이 왔다. 그 후 약속대로 우리 넷은 아자미가 가고 싶어 했던 곳에 가서 놀았고 만나는 빈도도 점점 늘었다. 그리고 또 우리 사이에 규칙도 하나 생겼다.
너희 다 연찬했지?
응? 그것은 일 년에 다 한 번 다 같이 건강검진을 받기로 한 것이다.
나 요새 기름진 거 엄청 먹어서 혈액검사 결과 안 좋게 나오면 어떡하지?
나도 몸무게가. 아자미 넌 정기적으로 검사 잘 받고 있어? 물론이지, 걱정 마. 혹시 또 종양 생겨서 너희한테 피해 끼치면 안 되잖아. 아, 뭐야, 아직도 그 소리야?
괜찮다니까. 혹시 나중에 누군가가 결혼해 아이를 낳는다고 해도 이 약속은 최대한 지키자고 맹세했다. 아자미처럼 젊어도 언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말이다.
나도 갑자기 짜증이 늘거나 하면 꼭 말해줘. 넌 우리 중에 제일 짜증 잘 내는 편인데 알 수 있으려나? 아, 뭐래? <laughs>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一年も会っていないと環境も変わっていたら人も変わるかもと違和感を持たない可能性もありますが、さすがに疑問を思わざるを得ない変わりようでしたからね。もし穏やかな人が唐突にこんな風に怒りっぽくなっていたら、脳の病気を疑うのはやりすぎではないのかもしれません。何はともあれ手遅れになる前に発見できてよかったですね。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少しでもいい話だなぁと思っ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